하나님의 인도하심 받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앞서서 두 가지 원리를 나눴었는데요. 첫 번째는 눈을 들어서 보라 였고요. 두 번째는 가, 가, 멈서, 가면 가고 멈추면 서라 였습니다. 오늘 나눌 세 번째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리인데요. 이 세 번째 원리를 이해하게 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과 관련된 많은 의문들이 풀리게 됩니다. 세 번째 원리는 오늘 설교 제목대로 인도하심의 목표와 관련돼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묵상해 보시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목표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기대하며 가나안 땅을 향해 행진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성인 남성이 빠른 걸음으로 가면 10일이면 갈 수 있고 낙타 등을 이용하게 되면 7일 만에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 들어가기까지 무려 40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40년은 지금도 긴 세월이죠. 당시에는 평균 수명이 40살이 안 되었기에 정말로 긴 세월입니다. 그런데 세월만 오래 걸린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오래 걸리는 바람에 그에 따른 추가 비용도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우리가 어디 여행 갈 때 숙박이 하루만 늘어도 비용이 많이 늘어나게 되잖아요. 장정만 60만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달 정도면 넉넉하게 갈 수 있는 거리를 40년 동안 갔습니다. 한 달을 기준으로 했을 때 들어갈 비용에 무려 480배의 비용이 들어간 거예요. 이 비용을 누가 다 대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대셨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엄청난 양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낭비를 하신 것일까요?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루기가 어려운 백성이었습니다. 조금만 힘든 일이 생겨도 원망과 불평을 하며 서슴없이 하나님을 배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징글징글한 족속들이었어요. 이런 천방지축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무려 40년을 인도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왜 이런 수고를 담당하셨던 것일까요?
만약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 목표라면 이 엄청난 비용과 에너지를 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최소한의 비용을 들이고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인도하는 것이 맞겠지요. 할 수 있는 한 지름길로 가고 할 수 있는 한 방해되는 것들을 다 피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옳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원했습니다. 좀 더 안전한 방식, 좀 더 편하고 빠른 방식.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길도 돌아가고 온갖 어려움과 고난을 통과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결국 이런 사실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우선적 목표는 가나안 땅 입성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대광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데 있어서 이것을 아는 것이 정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인도하심을 받는 데 겪는 어려움을 겪는 핵심 이유는요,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목표와 나의 목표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리들은 본능적으로 가나안 땅을 목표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편이나 자녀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다면 나의 목표는 뭐가 되죠? 당연히 남편이나 자녀의 구원이에요. 취직이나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다면 나의 목표는 당연히 취직이나 사업의 성공입니다. 결혼, 출산, 질병 치유, 문제 해결 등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다면 나의 목표는 바로 그것의 성취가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우선적 목표는 내가 원하는 거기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많이 기다리고 오래 걸리고 우여곡절이 많다면 분명한 거예요. 하나님의 우선적 목표가 다른 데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나는 가나안 땅에 빨리 가길 원하지만 하나님의 우선적 목표는 가나안 땅 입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우선적 목표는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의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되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럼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이 약속은 이스라엘의 명찰만 바꾸어 주시겠다는 약속일까요? 쉽게 말해서 예전에는 애굽의 노예라는 명찰을 달고 살았다면 앞으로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명찰을 달고 살게 해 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이름만 포장만 바뀌게 하겠다는 그런 약속이 아니에요. 이 약속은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서 존재론적인 변화를 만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신분의 변화뿐만 아니라 그 신분에 걸맞는 인격과 신앙과 자격을 갖추도록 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즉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으로 성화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는 제일 우선적인 목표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백성 되는 것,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는 것, 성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00여 년간을 노예로 생활했습니다. 그러기에 뼛속까지 노예 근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 노예 근성을 버리지 않는다면 가나안 땅이 아니라 다른 어떤 좋은 곳을 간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사랑을 누릴 수가 없겠지요. 일전에 한 사회학자가 진짜 부자와 졸부의 차이에 대해서 쓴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진짜 부자는 자신의 부를 과시하거나 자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미 충분히 부자이기에 화려하고 비싼 옷이나 비싼 명품 등으로 자신을 포장해서 부를 과시할 필요가 없는 거죠. 반면에 졸부는 어떠냐면요, 자신의 부를 과시하려고 애쓴대요. 고가의 무언가를 통해서 나 이렇게 부자야 라고 과시하려고 한답니다. 또 진짜 부자는요, 부에 걸맞는 사회적 책임을 다한다고 해요. 소위 노블리스 오블리주라고 하지요. 가난한 자를 돕고 자선과 공익을 위한 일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졸부는 어떨까요? 졸부도 돕기는 돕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고 가오 잡을 수 있는 일에만 기여한다고 합니다. 즉, 같은 부자라도 부에 걸맞는 인격과 소양을 갖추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부는 그를 빛나게도 하고 그를 추하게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다울 때 하나님의 백성됨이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므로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여전히 노예 근성에 찌들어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표는 거룩한 백성이라고 바뀌었지만 그들의 생각과 삶은 여전히 노예였어요. 따라서 그냥 이 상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장소만 바뀐 것일 뿐 노예처럼 살 것이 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목표는 이런 노예 근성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가나안 땅이 아니라 세상 어느 곳에 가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노예 근성은 무엇일까요? 노예 근성. 노예 근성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자유가 없는 삶의 태도예요. 당연하겠죠, 노예니까. 첫 번째는 자유가 없는 삶의 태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나로 살지 못하는 삶의 태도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자유가 없었습니다. 바로가 시키는 대로만 움직여야 했어요. 자신의 은사, 달란트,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자신의 성격, 성향과 상관없이 누구나 다 벽돌을 굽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각자 자기에게만 부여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고유한 삶을 살지 못했어요. 내가 나로 살지 못했습니다. 박영모가 박영모로, 지성률이 지성률로 살지 못했다는 거예요. 언제나 바로가 규정해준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내가 나로 살지 못하는 삶, 바로의 규정에 맞추려는 삶의 태도, 이것이 자유 없음이고 이것이 노예근성이에요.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먹고 마시는 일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는 항상 먹고 마시는 일로 이스라엘을 위협했습니다. 바로가 시키는 일을 하지 않으면 당장 끼니를 굶어야 했기 때문에 나 자신으로 사는 것을 꿈꾸지 못한 채 생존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를 걱정해야만 했어요. 이것이 노예 근성의 두 번째 모습입니다. 내 존재 자체로 살지 못하고 내일의 먹을거리를 걱정하면서 하나라도 더 비축하기 위해 소유만을 위해 사는 삶의 태도. 이것이 노예 근성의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2021년도를 사는 우리도 별반 다르지가 않는 것 같아요.
지금도 사탄 마귀는 여러 가지 이념, 사상, 유행을 통해서 우리의 자유를 빼앗아갑니다. 내가 나로 살지 못하게 만들어요. 특정한 삶의 방식을 성공의 길로 규정해 놓고서는 그 길에서 벗어나게 되면 먹고 사는 것이 어려울 것처럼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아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들마다 때가 다르고 적성이 다르고 은사와 관심이 다른데 오직 학교 성적 하나만을 가지고 줄을 세우지요. 성적이 좋지 않으면 대학을 못 가게 되면, 가도 등급이 낮은 대학에 가면 앞으로 먹고 살기 힘들 것처럼 두려움을 어린 시절부터 심어줍니다. 세상에 수만 가지 직업이 있는데 우리 한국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선호하는 직업은 10가지 정도밖에 안 된대요. 우리 어른들의 두려움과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상상력과 무한한 가능성을 10가지 정도로 제한해 버린 거예요. 바로 왕이 너희는 벽돌을 만들어야 살 수 있다고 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주식과 코인 투자, 외환 투자나 부동산 투자 등 그 시기에 유행하는 것들을 하지 않으면 시대에 뒤처질 것 같고 낙오할 것 같고 미래에 먹고 살기 어려울 것이라는 이와 같은 두려움들이 한국 사회에 팽배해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집사님께서 주식과 관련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다들 주식하라고 하기에 용기를 내서 여윳돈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식을 하면서부터 하루 종일 주식 오르고 내리는 데만 신경이 쓰였대요. 핸드폰과 컴퓨터에 프로그램 깔아놓고 주식시장 개장할 때부터 폐장할 때까지 등락을 보았다고 합니다. 또 유튜브 등을 통해서 주식 정보만 주구장창 보았대요. 그러다가 오르면 안심하고 내리면 불안하고. 그분의 말이 이렇습니다. 목사님, 돈 벌고 안 벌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자려고 누우면요, 주식 그래프가 천장에 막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거 절제 안 되는 사람은 절대로 주식하면 안 됩니다. 중독이에요, 중독. 그래도 저는 여윳돈으로 했는데 빚내서 하는 사람은 하루 종일 주식 생각만 하게 됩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요약하면 이런 거죠. 남들 다 하기에 안 하면 뒤처질 것 같아서 주식을 했는데 어느새 보았더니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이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삶을 살더라라는 거예요.
내가 나로 살지 못하고, 즉 자유를 잃어버리고 주식의 노예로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좀 더 편안하게 먹고 마시기 위해서 기꺼이 나를 버리고 주식의 노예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투자를 죄라고 하지 않습니다. 투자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문제는 내 존재가 그것을 감당할 인격으로 성화되지 않았는데 하게 되면 그것에 노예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이 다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요, 과거 트라우마가 자기를 규정해 놓은 것에 사로잡혀 사는 분도 있습니다. 상담책에서 이런 사례를 읽은 적이 있어요. 중년의 여자 집사님이 우울증으로 고생하셨어요. 그분은 평생 죄책감을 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어떤 죄책감이냐면 자신이 태어날 때 자신을 낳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때부터 외할머니가 무슨 일만 생기면 자기를 보고 이렇게 말했대요. 이런 애미 잡아먹은 년, 애미 잡아먹은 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말이 그분의 인생에 족쇄를 채웠습니다. 중년이 된 그때까지도 나는 엄마를 죽게 만든 인간이야 라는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귀한 나로 살지 못하고 자유를 잃어버린 채 외할머니가 규정해 놓은 애미 잡아먹은 년으로 평생을 살았던 거예요. 상처와 아픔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또 요즘 많은 분들이 정치 기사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TV나 유튜브 등의 정치 이야기를 들으며 세상을 두 쪽으로 나누고 편향된 관점과 생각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세상의 반을 잃어버린 비참한 인생이지요. 죄의 종노릇을 하며 사는 모든 인간은 모양과 정도만 다를 뿐 이런 노예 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미숙한 우리가 이런 노예 근성을 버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성화를 위해서 무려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셨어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대표적인 방법이 무엇이었지요? 만나와 메추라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아침에는 만나를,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공급받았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그날에 일용할 양식을 공급받았어요. 더 이상 먹을 것에 대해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는 삶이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이틀 분량을 거두면 안 됩니다. 만약 내일이 염려돼서, 내일 모레가 염려돼서 이틀치를 쌓아두게 되면 그것들은 썩어 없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너희는 더 이상 애굽에서처럼 먹을 것 걱정하며 사는 존재가 아니야. 너희는 더 이상 내일을 염려해서 비축하려고 소유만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야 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채워줄 테니 너희 안에 뿌리 박혀 있는 먹을 것을 위한 삶, 소유만을 위한 삶, 그 노예 근성을 벗어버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생기죠. 먹을 것을 위한 삶, 소유만을 위한 삶이 아니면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까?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핵심이 무엇이에요? 사랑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즉, 사람이 떡으로만, 먹을 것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위해 사는 존재임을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다 채워줄 것이니까 너희는 이제 하나님 말씀을 위해 사는 것, 말씀의 본질, 사랑하며 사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는 삶을 살아라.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만나와 메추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해야 자유롭습니다. 사랑해야 자유로워요. 그 자유로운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치려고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40년 동안 먹이셨던 거예요. 출애굽기 16장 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이 말씀도 만나 메추라기 얘기하시는 거죠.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날마다 나가서 하루치만 거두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시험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나온 이 시험이란 단어 때문에 우리는 약간 혼란을 겪게 돼요. 이 시험이란 말을 당락을 가르거나 줄을 세우는 시험으로 해석하면 이 시험은 고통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40년 동안 매일매일 짜증나는 시험을, 이 피곤한 시험을 매일 겪었던 거예요. 하지만 여기 나온 시험의 의미는 당락을 가르는 시험, 줄 세우는 시험이 아닙니다. 다른 의미예요. 어떤 의미예요? 가르침, 알게 함의 의미예요. 가르침, 알게 함. 학생들은 시험을 통해서 자신의 현재 상태를 알게 되죠. 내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실력이 점점 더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런 의미의 시험이에요. 우리가 어제 읽었던, 묵상했던 토요일 묵상 본문 사사기 3장 1절과 2절이 이 시험의 의미를 분명하게 보여줘요. 사사기 3장 1절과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이 말씀 보니 하나님께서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한다고 말해요. 그 이유가 뭐래요? 전쟁을 가르쳐 알게 함이라고 합니다. 즉 시험이란 이스라엘을 가르쳐 알게 함이에요. 성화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내가 얼마나 여전히 노예 근성을 가지고 있는지, 반면에 내가 얼만큼 거룩해졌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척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목표는 이스라엘의 성화입니다. 거룩하신 백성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목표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가장 분명한 증거는 가나안 땅 입성이 아니라 성화입니다. 성화. 문제 해결이 우선이 아니라 성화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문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까? 그 문제를 통해서 나를 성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선적으로 하실 거예요. 출애굽 1세대가 다 죽기까지 40년이 걸려서라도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길 원하셨던 것처럼 내게도 먼저 성화하기를, 예수님 닮기를, 하나님 닮기를 더 사랑하게 하도록 하기를 원하십니다. 성화 없이 가나안 땅은 없습니다.
저는 지난 2019년 사춘기 아이들을 통해서 이것을 아주 여실히 경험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간증했었죠. 당시 사춘기에 있던 아이들을 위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기도했어요. 처음에는 아이가 문제니까 아이가 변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반면 저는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크게 잘못이 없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갈등이 극에 달하면서 제 밑바닥을 보았습니다. 크고 작은 경험들을 통해 내가 얼마나 목사지만 뚜껑이 열릴 수 있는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무력한지, 내가 얼마나 완벽주의자인지, 내가 얼마나 사람을 몰아붙이는 사람인지 여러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시험하셨습니다. 즉, 가르쳐 알게 하셨습니다. 이 터널을 통과하며 제 안에 뿌리 깊이 박혀있는 불안을 보았습니다. 불안하니 완벽하려고 하고 완벽하려고 하니 내 자신을 스스로 채찍질하면서 또한 아이들도 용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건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았어요. 영모야, 도대체 뭐가 그렇게 불안하니? 애가 교회 안 갈까봐 불안하니? 애가 성적이 떨어질까봐? 그래서 대학 못 갈까봐 불안하니? 사람들이 목사님 가정이 본이 안 된다고 얘기할까봐, 쑥덕거릴까봐 불안하니? 도대체 뭐가 불안하니? 그리고 또 지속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영모야, 걱정하지 마렴. 내가 책임진다. 내가 이제까지 네 인생도 책임진 것처럼 네 자녀들도 내가 책임진다. 그러니 마음에 힘 좀 빼라. 그냥 내가 너를 지은 대로, 그리고 네 아이들을 지은 대로 내 자신과 아이들을 인정하고 사랑하렴. 1년 동안 이 과정을 거치며 마음의 힘을 빼는 법을 훈련했습니다. 즉, 노예 근성을 내려놓는 일을 훈련했습니다. 아이들을 그리고 제 자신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지으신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훈련했어요. 제 마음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신뢰할수록 더욱더 불안을 내려놓을 수 있었고, 그러면서 제 자신과 아이들을 향해서 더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 집구석이 아이들이 인정할 만큼 변하게 되었습니다.
TV 프로그램 금쪽 같은 내 새끼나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프로그램이 결국은 부모가 달라지고 개 주인이 달라져야 함을 보여주는 것처럼 제가 달라지니까 가정이 변했어요. 제가 조금 더 성화를 이루게 되니까 어느새 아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나안 땅 가까이까지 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우선적 목표는 나의 성화입니다. 이 목표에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성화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를 놓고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다면 먼저 이렇게 기도하세요. 아버지 하나님, 제 안에 없어져야 할, 사라져야 할 노예 근성이 무엇입니까? 가르쳐 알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의 유행을 쫓아서 소유만을 위해 바둥거리며 사는 이 노예 근성을 벗어버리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나로 살지 못하게 하는 이 지긋지긋한 불안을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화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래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성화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목표가 무엇인지 큰 소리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를 이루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